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멀록 스킨 두 개가 출시가 되었어요. 하나는 거프 옳토템, 두 번째는 멀로그나로스예요. 하나씩 구성을 알아보면은 거프 멀록 스킨 가격은 10,000원이고요. 판매 기간은 6월 1일까지 판매합니다. 구성은 거프 멀록 스킨 드루이드 정규팩 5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멀로그나로스인데요. 가격은 10,000원, 판매 기간은 6월 1일, 구성은 멀로그나로스 스킨 주술사 정규팩 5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멀록 스킨의 감정 표현 6개, 등장 이펙트 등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진행시켜. No! No! 와, 이건 그냥 평범하다. 야, 과연 멀로그나로스가 모르글처럼 멀록 소리를 많이 낼까요? 그게 참 궁금합니다. 일단 카드팩을 까볼 건데 불모의 땅 전설 스킨이 하나 없어가지고 드루이드만 깔게요. 전설 카드가 쉽게 줄 리가 없지. 야, 근데 특급은 진짜 요즘 잘 나오더라. 이렇게 카드팩 까면은. 이게 확실히 카드팩 까는 맛은 카드 하나씩 이렇게 대보면서 테두리 그 보는 맛이 있죠. 응, 안 나왔어. 순서는 거프 옳토템, 두 번째는 멀로그나로스로 볼 건데요. 지난번에 제이나 멀리단, 필리 이렇게 봤을 때 멀록 소리가 모르글처럼 많이 안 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개인적으로 멀록 소리가 많이 났으면 좋겠어요. 거프부터 가보겠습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기로.
등장 이펙트 없어요.
멀록은 모두의 친구예요.
감정 표현 6개 들어볼게요. 인사,
물고기인가요? 아니면 개구리인가요?
칭찬,
헤헤.
이거는 입에 물을 좀 가득 머금고 한 것 같은데. 감사,
현명한 제 종조부께서 말씀하시길.
이거 귀엽다 좀. 감탄, <laughs>
낚싯대가 걸렸나 봐요.
위협.
물고기와 함께 잠드세요. 푸근할 거예요.
그래도 모르글 만큼은 아니지만 멀록 소리가 두 개나 난다. 영능 한번 써볼게요. 변화 없고.
멀록의 포옹이에요.
멀록의 포옹이에요.
멀록의 포옹이에요.
항복대사 들어볼게요.
헤엄칠 시간이에요.
이거 바뀌었네? 자, 그럼 두 번째 스킨 멀로그나로스 지금 출발합니다.
라그나로스!
아, 없네.
둠해머를 위하여 용암 멀록을 맞이하라!
감정 표현 6개 들어볼게요. 인사. 아, 이거 진짜 시작부터 너무 마음에 든다. 와, 박수! 자, 칭찬.
밝게 타오르는구나, 필멸자.
와, 진짜 멋있다. 와, 너무 멋있는데? 감사.
필멸자, 고맙다.
나는 그냥 라그나로스라는 존재가 이렇게 하나 나오는 것만으로도 너무 멋있다. 감탄. 설마 이것도 멀록 소리가 나오려나? 에이, 그래도 천하의 라그나로스님인데 멀록 소리를 내겠어? 근데 낼 것 같아.
용암과 멀록만큼 훌륭했다.
응, 안 나와. 이런. 위협.
멀로그나로스가 널 끝장내주마.
일단 뭐 괜찮다. 좋다. 여기서 때릴 때 뭐 죽어라, 뭐 물고기 같은 놈들, 아니면은 뭐 멀록의 세례를 받아라, 그런 게 나올까요? 나 정말 기대 중.
죽어라, 멀레 같은 놈.
벌레 같은 놈들도 아니고 멀레 같은 놈?
죽어라, 멀레 같은 놈.
영능 한번 써볼게요. 영능은 바뀌지가 않는다. 항복대사.
예, 종말의 순간이 조금 미뤄졌을 뿐이다.
네, 오늘 멀로그나로스랑 거프 옳토템 스킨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번 스킨은 멀록 소리가 두 개씩 들어간다. 감정 표현이. 이번 멀록 스킨 두 가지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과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안녕!